코끼리 간식 타임은 실내 운동장 펜스 앞에서 진행됩니다. 코끼리 간식 타임 순서에 코끼리 친구들이 다가오면 준비된 간식을 정해진 장소에 놓아주세요. 여러분들이 주신 간식을 코끼리 친구들이 맛있게 먹을 때 사진으로 추억도 남겨보세요. 그리고 코끼리 친구들이 간식을 먹고 난 후에는 여러분들께 고맙다고 인사를 드립니다. 간식 타임이 끝나면 코끼리 친구들의 운동회가 시작됩니다. 실내 운동장 주변에서 코끼리 친구들이 운동을 하는 모습도 생태 해설과 함께 재미있게 지켜봐 주세요. 지금부터 지켜야 할 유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퍼레이드와 간식 타임, 그리고 운동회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꼭 저희 스태프들의 안전지도에 따라주세요. 특히 이곳은 kids care zone입니다. 초등학생 이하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분들은 자녀들을 잘 지켜봐 주시고 뛰어다니지 않도록 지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코끼리 퍼레이드가 시작됩니다.
온다 온다 온다.
지금부터 코끼리 친구들의 퍼레이드가 시작되겠습니다.
오. 우와. 오. 탬버린 치고 있다.
점보 빌리지는 여러 코끼리 친구들이 휴식하고 편안한 생활을 하며 코끼리 친구들이 가족으로 살고 있는 코끼리 하우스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코끼리 가족은 여유롭고 한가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넓은 야외 운동장에는 코끼리 친구들이 햇볕을 피할 수 있는 그늘과 수분 섭취 및 물놀이를 위한 공간, 그리고 날씨가 좋지 않을 때 숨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코끼리 가족은 물을 무척 좋아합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날을 좋아하고 즐거워합니다. 쌀쌀한 날씨에는 코끼리 친구들에게 외투를 입혀 보호합니다.
난 이렇게 하고 싶다. 나도
마치 강아지들에게 옷을 입히기도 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비가 많이 오거나 추운 겨울에는 실내 운동장에서 지내게 됩니다.
가끔 사육사가 코끼리 친구들에게 큰 소리로 말하는 것도 들으실 수 있는데 이는 코끼리 보호자인 사육사가 기다려 라던가 가자 와 같은 말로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랍니다.
오, 오, 목걸이도 하고 있네, 목걸이.
반대로 코끼리 친구들이 엄청 큰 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코끼리 친구들끼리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만날 점보 빌리지의 코끼리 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귀여워.
우리 코끼리 친구들, 오늘 점보 빌리지에 오신 분들께 인사드리자. 왔잖아, 안녕.
안녕.
삼손, 어디 있니? 분미야, 인사드려볼까? 통비야, 안녕. 얘들아, 여러분들께 인사도 드렸으니 맛있는 간식 어때?
오, 간식 타임이다, 간식 타임.
코끼리 간식 타임이 시작됩니다. 코끼리 친구들이 간식을 먹으러 앞으로 나오면 텐트 앞에 있는 코끼리 간식 장소에 과일 껍질은 벗기지 마시고 그대로 놓아주세요. 빈 간식 바구니는 옆에 있는 반납 카트에 넣어주세요.
아, 그냥 이거 놓는 거네. 주는 게 아니네.
자, 얘들아, 이제 맛있는 간식 먹으러 출발!
옛날에 이렇게 줬는데. 주러 갈까? 야, 바나나 진짜 잘 먹네. 오,
그러면 간식도 많이 먹었으니 이제 근육도 키울 겸 우리 운동 좀 할까?
오, 찾았다. 와, 소리, 소리 내야
코끼리 가족 운동회를 댄스로 시작합니다.
댄스.
코끼리 운동회는 코끼리 활동 풍부화 프로그램의 일부입니다. 코끼리 친구가 훌라후프도 하고 북치기, 종치기, 탬버린 이런 놀이를 하는 이유는 젊은 코끼리 친구들은 활동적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어린아이들이나 젊은 사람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코끼리 친구들이 하루 종일 지루하지 않도록 행동 풍부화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움직임들은 코끼리 친구들의 근육을 키우고 비만 예방이나 건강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와, 와,
모든 동작들은 코끼리 행동 특성을 활용하여 건강에 도움을 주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야,
이러한 행동 풍부화 프로그램으로 코끼리 친구들이 지루하지 않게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합니다.
우와, 진짜 빠르다. 진짜 빨리 돌려, 저 친구.
점보빌리지의 코끼리 친구들은 모든 활동을 담당 사육사와 협의하며 담당 사육사에게 일 대일로 케어받고 있습니다.
음,
칭찬과 보상 같은 동기부여를 통해 평소 사육사와 코끼리 간의 공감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공감을 통해서 사육사가 등에 타고 있거나
야, 걸어 다니면서.
신선함을 보일 때 코끼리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끼리의 조상은 매머드가 아닐까 생각하지만 사실 코끼리와 매머드는 같은 조상을 가진 먼 친척 관계입니다.
음,
바로 그 조상이 삼천육백만 년 전 지금의 이집트 지역에서 서식했던 모에리테리움이라고 하는데요. 시간이 흐르면서 번성했던 매머드는 일만 년 전 멸종했지만 코끼리는 살아남았습니다.
그림 그린다.
우리가 알고 있는 코끼리와는 차이가 있지만 말이죠.
맞아. 음, 아, 그림 그린다. 어, 어.
제일 잘 그리는 코끼리인데 제일 잘 그리는 코끼리가 못 그릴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야, 손을, 손처럼 움직인다, 맞지?
잘 그린다. 못 그리는 거는 처음 봤어.
어, 와, 대박.
잘 그려.
진짜 구석구석 잘 그린다. 잘 그리네.
머리카락이다, 머리카락.
저, 저, 저하고도 이 아가 저 촘촘하게 잘, 잘하네.
아?
어,
이상해. 그리는 건데 왜 꼬리가 많아? 혹시 나 그린 거 아닐까?
야, 잘한다.
내가, 내가 더 잘 그리네? 내가 더 잘 그려.
모에리테리움은 크기도 돼지만 하고 코도 짧은 편이었습니다.
근데
오랜 진화의 시간을 거쳐 덩치도 커지고
제일 잘 그리는 코끼리인데 제일 잘 그리는 코끼리가 그릴 수도 있어.
코도 길어지고
맞아, 맞아.
오늘날 코끼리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미스터비스트에서 내가 봤어. 근데 걔는 좀
수만 년 동안 환경에 적응하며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는 게 놀랍습니다.
못 올리다. 와, 잘한다.
오늘날 코끼리는 크게 아프리카 코끼리와 아시아 코끼리로 나뉘는데요. 둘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아프리카 코끼리는 가장 큰 육상 동물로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이남의 전 지역에 분포합니다.
오, 잘하네. 오, 잘하네.
몸 길이 육에서 칠 점 오 미터, 어깨 높이 삼에서 사 미터, 몸무게 오에서 칠 점 오 톤으로 아시아 코끼리보다 무겁고 귀도 아시아 코끼리보다 큽니다.
응?
암수 모두 거대한 상아가 있으며 코끝의 돌기는 위아래에 두 개가 있습니다. 몸 빛깔은 회색으로 털이 서너 개나 있습니다. 아시아 코끼리는 인도, 동남아시아에 분포하며 점보빌리지의 코끼리는 동남아시아에서 왔습니다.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작아서 몸 길이는 오 점 오에서 육 점 사 미터, 어깨 높이 이 점 오에서 삼 미터, 몸무게는 삼에서 오 톤이고 귀도 훨씬 작습니다. 머리 중앙에 움푹 들어간 곳이 있으며 수컷만 상아가 있고 코끝에 돌기는 한 개만 있습니다.
와. 우와. 와.
몸 빛깔은 회색에서 갈색까지 다양하고 색소가 부족하여 피부에 회색 부분이 생기기도 합니다.
잘한다. 잘한다. 어. 우와.
현재 동남아에서는 농가에서 키우는 경우가 많고 오랜 기간 사람들과 생활하여 비교적 온순한 편입니다. 코끼리는 성숙한 암컷이 이끄는 가족 단위로 모여 삽니다.
와. 와. 저를 어떻게 맞추지, 저거를?
와, 잘한다. 이야. 와. 와, 줍는다. 와, 대박. 와. 코끼리도 놀이하고 정리 잘하네.
잠은 통째로 자거나 옆으로 누워서 자는데 우리들이 잠을 잘 때에는 감시하는 코끼리가 있다고 합니다.
음.
이나 땅을 긁는 소리 등을 통하여 의사소통을 하고 목욕하는 것을 즐겨합니다.
코끼리한테 마이, 마이크가 달려있나 봐. 뭐 하는 거고? 안녕.
시각도 청각은 약하지만 후각이 뛰어나고 달리는 속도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나 됩니다. 먹이는 나뭇잎이나 과일, 풀, 나무 껍질을 먹고 먹이를 먹을 때에는 땅 한 크기의 작은 것이라도 코끝으로 집어올려 입으로 나며 물을 마실 때에는 한 번에 약 오 점 칠 리터의 물을 콧속으로 빨아올려서 입으로 보냅니다. 그야말로 코끼리는 코가 손이에요.
임신 기간은 이십 일에서 이십이 개월이고 한 번에 한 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아기 코끼리는 코를 이용하는 방법을 십여 년 동안 배우며 무리 생활을 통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교육을 받게 됩니다. 코끼리의 수명은 육십 년에서 칠십 년 정도로 다른 동물에 비해 오래 삽니다.
나무 토막을 던져서 그 나무 토막 맞췄어. 어, 이제 볼링한다, 볼링. 와. 와, 뭐 하는 건데? 와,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야, 얘는 그냥 던진다. 야, 대박. 야. 그냥 재미로 봐.
응. 우와. 와, 그냥 보고 있네. 와, 저 잡고 있는 상태에서도 그냥 밥을. 와, 대박, 대박. 와, 저 멀리서 저걸 던져. 저봐, 제발 던지는 거 봐, 저거. 봤어? 덩크슛. 그러니까. 아까 봤어, 저 멀리서 던지는 거. 어, 얘 여기 던지는 건가? 와, 대박. 얘가 제일 잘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던지는 거 아니야? 아니네. 점프해, 잡아.
여러분, 오늘 저희 점보빌리지에 오셔서 코끼리 친구들과 많이 친해지셨나요?
예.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가족과 함께 사진도 찍어보시고 추억도 담아가세요.
사진 찍는 시간. 오.
가자.
아니.